자, 두 번째 경기로 당도형님이 또 이제 보여주실 텐데 상대가 무터블이에요. 이거 괜찮으실까요?
저는 누구를 만나도 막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은 오늘 안 하고 와서 모든 매 경기에 최선을 다할 생각으로 왔거든요.
네.
쉽진 않은 경기겠지만 그래도 저는 승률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.
음. 오늘 상대하실 당도형 어떻게 보고 있나요?
잘 치는 것 같아요. 기본기도 좋으시고 방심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예선 때는 그냥 하나하나 치, 치자 약간 이런 주의였는데 최대한 모아보면서 쳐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... 영상을 진짜 많이 봤어요. 저는 다른 이제 치시는 걸 많이 봤는데 원쿠나 이런 거는 괜찮으신데 좀 더 오래 이렇게 길게 돌려야 되는 거에 좀 약하신 것 같더라고요.
네. 음, 어, 좋습니다.
어, 공을 최대한 찢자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못 칠 것 같으면 찢자.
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네.
음.
본인이 생각하는 우승 후보.
징글이 형?
왜?
음.
저요?
요즘 S잖아요, S.
지금 대진표로 봤을 때 결승전에서 유리멘탈님이나 우진님?
각오 한마디 하고 이 경기 바로 시작해볼게요.
슈퍼패스로 올라왔는데 왜 슈퍼패스를 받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아, 오늘 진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일 등은 제 겁니다.
오, 좋습니다.
오, 좋습니다.
<laughs>
파이팅 해주십시오.
파이팅! 네.
파이팅!
자, 일 경기 미친 경기, 역대급 레전드 경기. 아직도 지금 여기 현장 분위기는 얼얼합니다.
네.
아, 굉장한 경기력을 보여주셨고 또 굉장한 경기력 뒤에 쳐서 좀 부담이 되고 떨리실 텐데 어떠신가요 지금?
많이 떨립니다. 예선전보다 더 떨려요.
일단 저는 당도 형님께서 잘 치는 거 알기 때문에 방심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일 경기 보고 그래서 더 떨리는 것 같아요, 진짜.
과연 이 경기 누가 이길지 가보실까요?
네?
네, 두 분 다 화이팅 해주시고
네.
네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화이팅!
가위가위보?
어디, 어디 계실 거죠?
아, 저 여기 서 있을게요.
당신 붙어있어야 또 승리의 기운이 오지 않을까.
그건 아니고요.
까비. 오, 이게 되네. 사실 이게 일상적인 당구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일 경기가 스토리라인이랑 이런 경기 구성 자체가 좀 말이 안 되게 나왔던 것 같고.
이게 맞아요.
야, 떨궈서.
이야.
와, 아, 만만치 않아요.
아, 이야, Nope. 긴장이 진짜 많이 돼요.
그렇죠.
어떻게 치셨어요?
아니, 왜요, 왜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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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냥 그냥 오케이 오케이. 한번 보시고 봤어요, 제 삼십 분 전의 모습을.
아, 좋아요. 네, 멋있었어. 나이스.
샷. 자, 짧게.
와. 떨려지네. 지금도 형이 잘 쳤어요. <laughs> 안, 안 떨렸어.
샷. 야, 그렇죠. 사실 경기라는 게 이런 초반 탐색전도 있고.
근데 진짜 연습 그냥 서로 그냥 할퀴고 그냥 베어버리죠.
야, 나이스. 나이스. 어, 먼저 치고 나가고 계십니다. 어.
오, 다들 잘 치시네.
그러네, 너는 이제 다음 상대를 여기서 찾고 있는 거잖아.
어.
야, 나이스. 오. 우와. 까비. 자, 뒤로. 아이고. 자, 절반 쳤습니다. 절반. 어, 오, 온다. 아, 아이고. 맘 편하시겠다.
편하진 않고요. 아직 갈 길이 머니까요.
그렇게 약간 눈썹 치켜세우면서 아, 뭐 갓길이 뭐. 샷. 어? 와, 근데 공이 진짜 어렵긴 해.
그러니까 여기 공이 진짜 어렵다. 아, 너무 잘 쳤다.
아! 자, 지금 안 풀리고 있어요. 우와.
자,
오, 오, 이게 공이 내가 뭐 한 건 없는데 이렇게 돼 있어 막 그냥.
개어려워. 이건 나 같은 S급에게도 쉬운 공은 아니야. <laughs> 지렸니?
어, 나이스. 오, 돌아서
쓱, 쓱, 쓱!
아, 이제 두 개 친 거예요? 와.
오, 오, 아, 야, 또 이렇게 트랩이 하나씩. 재밌었다. 아, 이게 진짜 너무 한 끗 차이인데.
어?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온도랑 습도 같은 거 먼저 체크하거든요. 그래야 테이블이 길어지는지 짧아지는지 파악이 되니까. 그 정도로 이제 디테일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
어.
아, 그것도 왠지 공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.
가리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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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면 조금 복잡해질 수 있... 아, 가리진 않았어.
더블을 가렸고, 예.
자, 그러면 자, 뒤로 있나요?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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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!
뒤로 있나요? <laughs> Good shot. 야, 디테일.
아, 돌리셨군요.
자, 누구 빠지나요? 아!
하지만 경기 이거 사실 한 큐에도 뒤집힐 수 있습니다.
아, 잠깐만, 이거 큐 교체를.
오.
오케이.
두 분 다 화이팅! 당구가 안 맞기 시작하면 머리가 많이 복잡해지더라고요.
오, 이걸 또 풀어내면은 다른 얘기죠. 음. 기나요?
갔나요? 아, 다음 경기신가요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직은 긴장되지 않습니다. 아직은.
음, 호재네요.
아이고.
어.
나이스.
어, 좋아요.
안 돼. 세워 떨구기.
꽂히나요? 도나요? 나가나요? 들어오나요? 아, 아 그렇지만 보긴 또 어려워. 아, 자, 지금 당도형님 하나 남으셨습니다.
타면 타면
아, 어, 못 넣었어, 못 넣었어.
어? 와. Nope. 야, 쿠션을 갔습니다, 형님.
앞돌 짧게, 짧게, 짧게. 아, 살짝. 와, 이렇게? 어. 야, 근데 왜 또 절로 가? 남원이 형의 스승이기 때문에 남원이 형 쿠션에서 사십 분 치는 거 제가 봤거든요. <laughs>
쿠션에서 오십 분 친 기억도 있어가지고 저는.
<laughs> 저도 있어요.
네, 끝까지. 아, 이거 긴가요? 설마 긴가요? 아.
와.
야.
마지막 하나 남으셨습니다.
아, 조금. 와.
아, 와. 아, 이것도 셀 것 같은데요?
아, 이겨내야 돼, 이겨내야 돼.
그렇죠. 안 될 땐 또 시원시원.
뭐야, 잠깐만. 와, 대박 사건.
뭐야? 샷. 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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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. Nope. 제각 돌리기. 직접인가요? 뒤로인가요?
오, 약하게 했는데.
아, 힘이 없어요.
아, 일 경기에서도 제가 비슷한 상황에서 역전을 했기 때문에.
그렇죠. 따라가야 됩니다. 이대로 지면 집에 가서 그냥 누울 때마다 아, 그때 왜 이렇게 쳤지 아쉽거든요.
Nope.
비켜주시고 슥! 슥!
아.
첫 경기의 긴장감 네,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
자, 그렇죠. 가야 돼요. 가야 돼요. 좋습니다. 손이고 발이고 다 떨리거든요. 그거를 좀 진짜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차가운, 차가운데 땀은 나요.
덜덜덜덜 막 그냥 다리도 떨리고.
<laughs>
아유, 야야야야야야. 아, 좋아요, 좋아요. 따라갑니다.
어우, 샷.
와, 저기로 나가지는 않겠지요. 또 몰라잡습니다. 지금 경기가. 이걸 치면 아우 까비.
자, 이러면 당경님도 이제 슬슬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
끝낼 수 있을 때 기회가 오면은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. 두 분 다.
아, 저 왜 이렇게 치는 거지?
와,
그렇죠. 어, 이제 슬슬 떨리기 시작하네요. 저도 약간 그, 어, 이제 나네?
어, 왔어요? <laughs>
얼마 안 남았네?
자, 이제 마지막 하나입니다.
야, 모르겠는데요?
소프트하게.
약간, 약간 모자라요?
자, 기회는 강도형님에게 넘어갔습니다.
와, 진짜 잘 뛰었다, 근데 이거.
자, 일단 당도형님은 끝났지만 후보가 있습니다.
일단, 일단은 알 하나 빼보자.
안쪽으로.
자, good shot.
자, 이제 쿠션.
자, 쿠션.
아, 과연 또 하나의 드라마가 나올지.
오!
어, 됐다. 어, 괜찮은데요? 서면 안 되고. 어! 와!
진짜.
와, 진짜.
야, 이거 서버렸다. 자, 정말 아깝게 또 패배를 했고 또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. 네.
와,
또, 또, 또 어거지로 이긴 듯한 느낌?
어.
네. 상대방이 너무 오늘 운이 안 좋았고 잘 쳐서 이긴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아, 사 강전에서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진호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너무 재밌게 쳤고요. 진 건 제 실력 때문에 진 거니까 뭐 공이 좋든 안 좋든 다 쳤어야 되는데 실력으로 진 거기 때문에 인정하고 오늘 잘 구경하다 가겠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, 두 분 다.
좋습니다.
이렇게 해서 당도형님이 일 경기 일 라운드 이기면서 저랑 준결승에서 만나게 됐고요. 자, 다음 경기는 승그리와 그리고 재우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재우. 네. 내일 경기 저랑 재우로 돌아올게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